톡톡 쏘는 달콤새콤한 로맨스 드라마 사이코지만 괜찮아를 더 재미있게 즐기고 싶으시다고요? 지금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3화 줄거리 시작합니다. 문강태를 쫓아 오케이 괜찮은 병원에 온 고문영. 강태에게 어린 시절을 언급하며 자신이 그와 어린 시절을 함께했음을 넌지시 암시합니다. 성주시에 있는 동안 자신이 어린 시절 살았던 집으로 돌아가는 문영은 마치 공포영화의 한 장면 같은 그 집에서 끔찍한 악몽을 꾸고 일어납니다. 잠자는 숲속의 공주 이야기의 끝에 잠든 문영 위로 귀신이 그녀를 내려다보고 왕자의 키스를 기다리는 그녀에게 그치만 너무 기대하지는 마. 왜냐하면 내가 그 왕자를 죽일 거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호수 부대에 서 있는 어린 시절 문영에게 물속에 잠겨있는 고문영이 도와달라 울부짖다 잠에서 깨어납니다. 이렇게 끔찍한 꿈을 꾼 문영은 강태가 그녀에게 알려준 나비 풍법을 떠올리고 스스로를 보듬습니다. 이 악몽을 통해 고문영도 정신적인 문제를 안고 있다는 사실과 또 1화에 등장했던 의문의 살인사건, 그리고 강태의 모친이 살해당했던 일과 어떤 연결고리가 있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다시 한번 제기합니다. 한편 성주시에 있는 동안 친구인 남주리의 집에 세를 들게 된 강태와 재수는 각각 옥탑방과 지하에 살게 됩니다. 다같이 옥상에서 삼겹살 파티를 벌이는 등 모두 오붓한 시간을 보냅니다. 원래 치킨집을 했었던 재수는 피자집을 열게 되고 상태는 강태 몰래 피자집에서 손님들의 캐리케처를 그려줍니다. 문영은 강태에게 가까워지기 위해 병원에서 문예 수업을 맡아 진행하는데 병원 원장은 그녀에게 매번 수업에 올 때마다 입원해 있는 아버지를 30분 산책시킬 것을 권유합니다. 병원에서 문예 수업을 진행하는 문영은 제법 멋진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잘 들어요. 동화란 현실 세계의 잔혹성과 폭력성을 역설적으로 그린 잔인한 판타지예요. Attention everyone, a fairy tale is a cruel fantasy that illustrates the brutality and violence of this world in a paradoxical manner. 미디어였다고 해도 상당히 느낌 있는 장면이 연출되었을 것 같네요.
상태의 트라우마를 치료하기 위해 그를 병원 원장에게 보여주는 강태. 원장은 상태를 치료하는 처방으로 병원 벽에 벽화를 그릴 것을 제안합니다. 상태는 묘하게 벽화를 그리는 대가를 돈으로 요구하는데요. 그 이유는 캠핑카를 사기 위한 돈을 모으기 위해서였습니다. 캠핑카를 사는 이유는 매년 본인 때문에 이사를 가야 하는데 그때마다 강태가 너무 고생을 하니 강태를 고생시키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이 이유를 들은 강태는 형에게 감동합니다. 조증으로 병원에 입원한 환자 권기도. 아버지가 국회의원이라는 위치에 올라있기 때문에 늘 미운 오리 새끼처럼 집안에서 구박을 받았습니다. 덕분에 정신병이 생겼지만 혹시라도 자신의 정치 커리어에 걸림돌이 될까봐 아들을 병원에 감춥니다. 어느 날 병원에서 탈출하게 된 권기도 환자를 고문영은 자신의 차에 태웁니다. 이렇게 도주하는 과정에서 강태가 그녀 앞을 막아서지만 그녀는 거침없이 도주하고 권기도 환자의 아버지인 국회의원 권만수가 유세활동하는 곳에 그를 내려줍니다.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속 시원하게 털어놓는 권기도 환자. 강태는 자신도 만약 문영에게 마음을 연다면 그렇게 변할 수 있을까 의문을 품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말합니다. 나 그냥 너랑 놀까? 그럴까? 이제 강태가 문영에게 마음을 여는 걸까요? 점점 짙어지는 로맨스와 더불어 주인공들의 트라우마와 관련된 과거 미스터리가 조금씩 그 실마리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 고문영, 문강태, 그리고 문상태는 모두 같은 동네에 살았으며 그때 강태는 문영을 좋아했지만 그녀의 잔혹한 면을 보고 거리를 두게 됩니다. 그러던 와중에 강태의 어머니가 살해되는 사건이 벌어졌고 이를 계기로 강태와 상태는 성주시를 떠나 도주합니다. 아직까지 범인이 누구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또한 문영도 아버지에게 학대를 당하는데 그 이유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확실한 건 문영도 당시 어머니가 사망하는 일을 겪었다는 겁니다. 강태 어머니의 죽음, 비슷한 시기에 일어난 문영 어머니의 죽음, 그리고 정신병을 얻게 되는 문영의 아버지. 이 모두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알아가는 것이 사이코지만 괜찮아라고 하는 독특한 로맨스 드라마에 숨겨진 관전 포인트입니다. 또한 이런 사건들이 과거에 일단락 지어진 것이 아니라 아직까지도 주인공들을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1화에서 고문영의 목을 조른 환자가 살해되었고 고문영은 자신이 강태를 죽일 거라는 꿈을 꿉니다. 단순히 트라우마로서가 아니라 실체를 가진 범죄로서 아직까지 주인공들을 따라다니고 있는 과거, 어떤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기대해 보겠습니다.